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오늘은 사랑스럽고 예쁜 절제 창술사로 카오스 던전을 편하게 돌 수 있는 새로운 스킬 빌드를 가져와 봤어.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먼저 카오스 던전 플레이를 위해서 준비물이 필요해. 카오스 던전 플레이에 있어서 거의 영혼의 깐부나 다름없는 선수 필승 각인 삼 레벨이 필요하고, 우리는 절제 창술사이니까 절제 직업 각인 삼 레벨이 필요해. 각인은 요 두 개만 있으면 충분하고, 기존에는 배신 세트를 착용해서 플레이했지만 오늘 새로운 스킬 빌드는 배신이 아닌 구원 세트를 착용해서 플레이할 예정이야. 솔직히 배신 세트가 나쁜 건 아닌데 배신 세트 효과 중 하나인 전기장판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다음 관문 입장하기 직전 선수 필승이 터져서 떨어지는 아이템 못 먹으면 너무 아깝고 못 먹은 아이템 너무나 신경 쓰였는데 구원 세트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으니 좋더라고. 구원 세트 효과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최대 스택을 쌓을 경우 적에게 주는 피해량이 증가하고 공격 속도가 십 퍼센트 상승해. 다음은 제일 중요한 스킬 트리인데 솔직히 말하면 스킬 트리는 지난번 청룡 출수 번개회전 카오스 던전 영상에서 큰 차이는 없어. 다만 기존에는 반월섬 스킬의 마지막 스포를 강풍 대기로 설정했었으나 네임드 몹 이하 적들에게 생각보다 길게 느껴지는 airborne을 선사해서 쾌적함이 많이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기동성을 갖춘 돌격 대기로 변경했는데 일자형 맵에서 정말 사기적인 능력을 보여줘서 채용하게 됐어. 공격 적중 시 일 초마다 백이십 초 동안 적에게 주는 추가 피해가 상승하는 고양 효과를 획득하는데 최대 이십 중첩을 획득할 경우 공격 속도 십 퍼센트 증가, 추가 피해량이 한 번 더 증가해. 치명타 적중 시 이중첩 획득이 가능해서 선수 필승과 아주 찰떡궁합이야. 그래서 일관문에서는 빠르게 스킬을 난사해서 고양 효과 최대치를 얻도록 하자. 구원 세트는 이 관문에서 정말 진가를 발휘하는데 기존 배신 세트로는 뭔가 계륵 같았던 스킬들이 고양 효과로 인해 강력한 스킬들도 변모했어. 특히 굳이 여기 카덤까지 와서 서야 하나 싶은 청룡진마저 선수 필승 효과로 네임드 몹을 one kill 낼 수 있어. 강풍 대기가 없는 돌격 대기 반월섬이라 일반 몬스터 airborne도 확실히 감소해서 더 빠르고 신속하게 몬스터들을 해치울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일자형 맵의 경우 돌격대기가 만능 스킬이 될 수 있어. 일정 거리에서 균열 핵까지 돌격대기 홀딩으로만 달려갈 수 있고 돌격대기로 네임드 몹도 처리할 수 있고 운만 좋으면 이동해서 균열 핵 파괴까지 돌격대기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어. 뭔가 카던 돌면서 답답했던 부분을 구원 세트와 돌격대기가 해결해준 것 같아서 좋아. 애니츠 클래스의 세트 깐부는 배신 세트인 줄 알았는데 창술사의 경우 구원 세트와 너무 잘 맞아서 재밌게 카오스 던전을 플레이할 수 있었어. 그리고 이번에 새로 알게 된 돌격 대기 또한 카오스 던전에서 아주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서 각간 만족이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창술 사랑해.